선생님, 누군가를 위해서 뭐 이벤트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요?
네.
무당이 되고 나서요?
네.
무당이 되고 나서 이벤트 같은 거는 없고, 이제 뭐 한 달에 이렇게 매달 들어오는 이제 뭐 쌀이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거 뭐 양로원이나 뭐 이렇게 또 고아원 뭐 이런 데다 갖다 드리죠. 근데 그게 뭐 이벤트는 아니에요.
음,
그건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이벤트? 뭐 우리가 제가 이벤트 할 만한 그게 없다 보니까 예, 이벤트도 어떻게 하는 줄도 모르고.
네. 그리고 오늘 이번 시간 지금 이제 선생님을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신데, 네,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리고 이제 뭐 시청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네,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예. 예, 그거 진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래, 안 그래도 제가 처음에 초창기에 이걸 할 때 구독자 300 몇 명, 400 몇 명 할 때 1000명이 되면 내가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한다고 말만 했지 실천을 안 했었거든요. 그리고는 이제 저도 이제 좀 바쁘게 이렇게 좀 돌아가다 보니까 이제 어느덧 구독자가 이제 10,000명이 넘었는데, 뭐 이벤트성이라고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이제 저를 구독을 해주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 중에 정말 어려운 사람들, 특히 부부간의 문제라든지 이혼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내가 같이 우리 부부가 살아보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장사를 하는데 어렵게 금전을 모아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정말 장사가 힘이 드시는 분들, 그리고 또 가족 중에 누가 몸이 크게 아프신다는 분들, 또 뭐 자손들이 나이가 아직 좀 뭐 어린데 뭐 10대 아니면 10대 미만 뭐 이렇게 어린데 애들이 뭐 발달이 있다든지 언어가 늦다든지 뭐 이런 조금 특이한 분들 계시면은 그걸 이제 댓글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사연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조금 부적을, 저는 솔직히 손님한테도 부적이라는 소리를 잘 안 해요.
네. 아, 그래요?
예. 이제 내 신도들한테 한 번씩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아, 이 부적을 조금 줘야 될 것 같다 이러면 제가 불러가지고 부적을 써서 올려서 기도를 하고 들어오세요 해갖고 부적을 드리고 했거든요. 웬만해서는 제가 일반 점 보러 온 손님한테 너 뭐 좀 해야겠다, 뭐 부적을 좀 써야겠다 이런 말은 거의 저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는 구독자분들한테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무슨 점을 안 본 상태에서 그분들을 뭐 위해서 굿을 해주고 이런 거는 좀 우스운 상황이고, 그 대신 이렇게 제가 정성 정성 담아서 부적을 써서 기도를 드려서 그 가정에 이렇게 해야 되고, 다만 사연을 보내실 때 저는 생년월일이 이름하고 생년월일이 있어야 돼요. 무작정 뭐 내가 써가지고 이거는 뭐 재수 부적, 이거는 건강 부적 이래야 주는 게 아니라 그 가정을 내가 축원을 하면서 부적을 기도를 하고 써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제 부적이라도 이렇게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간단하게 사연을 적으시고 생년월일을 좀 적어주시면 제가 그 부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내드려야 되죠? 이거?
따로 이제 연락을 받게 되고, 예.
예. 그거는 이제 뭐 우리 대표님이 알아서 해줄 거고, 제가 뭐 돈 안 받는 부적이래 갖고 막 아무 때나 막 눈 감고 그리고 막 이래 갖고 그리고 누워서 그리고 이렇게 안 하니까 <laughs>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좀 많이 봐주시고 해서 그 감사 인사, 이제 또 연말도 오고 하니까 또 이제 연말에는 또 따로 제가 이벤트를 한번 할 겁니다.
네.
연말에는
총 몇 개인가요, 부적?
총 제가 7부 내릴 거예요. 7부. 사연은 여러 가지 사연이 있겠지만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사연을 보고 뭐 부부 문제든 금전 문제든 자식 문제든 가정 문제든 사업 문제든 거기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갖고 보내드릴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이 하시면 제가 꼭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